자, 보자. 자, 중학교 걸로 다시 들어간다. 자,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 수상이 x, y가 있다고 생각해. 알겠니? 자, 그러면 얘를 갖고 x축으로 평행이동시켜. 얘를. 그럼 이 점은 뭐가 될까?
마이너스
X축으로 대칭 이동했어. 그치? X축에 대칭 이동하니까 얘는 뭐가 되지? x, 마이너스 y가 될 거야.
X 마이너스
뭐라고? X축의 대칭 이동이야. 자, 잘 들어. X축의 대칭 이동이면 X값이 안 변해. 알겠니? X축의 대칭 이동했다 가지고 X값이 변하는 건 아니야, 절대. 자, 그 다음에 여기 앉아, 여기. 저쪽 안 보여. 얘를 갖고 이렇게 이동시켜. 그러면 얘는 지금 어느 축에 대칭 이동시킨 거야? Y축에 대칭 이동시킨 거야. 자, 그러면 부호가 어느 게 안 바뀐다고?
Y가 안 바뀌.
Y가 안 바뀐다고. 자, 얘를 갖고 다시 이렇게 들어가. 그럼 얘는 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거야?
원점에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자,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기억나지, 전부 다. 자, 그러면 봐봐. 이게, 그럼 우리가 얘를 함수식으로 했어. Y는 fx가 있어. Y는 fx를 x축에 대칭 이동을 시켰어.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 수연.
네.
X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식이 어떻게 돼?
Y는 아니지. 마이너스 Y.
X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y 부호 바뀐다니까. 그러면 뭐라 해야 돼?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는 fx지.
네.
그러니까 결국 답은 뭐가 y는 바꿔주면 뭐가 돼?
Y
마이너스 fx 이렇게 된다. 자, 두 번째. Y축의 대칭 이동이에요. Y축의 대칭 이동하니까 얘는 어떻게 될까?
X.
X부호가 바뀔 거야. 그럼 y는 f 마이너스 x가 될 거야. 자, 다시 뭐에서 대칭 이동시킨다고? 원점에서 대칭 이동시킨 거야. 그러면 y는 뭐야?
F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자, 다 이해가지? 여기까지. 얘는 어떻게 해줘야 돼? 외워놔야 돼. 알겠습니까? 당연히 이해할 거야. 그치? 하지만 어떻게 된다고? 외워야 된다고. 자, 왜 외워야 되냐면, 잘 봐.
Y는 3의 x승 그래프가 있어. Y는 3의 x승 그래프를 x축에 대칭 이동시킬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Y는 3의 x승이니까 이 그래프는 증가함수지, 그치? 0보다 지금 1보다 크잖아, 지금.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된다고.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x축에 대칭 이동시키니까 얘는 값이 그래프 모양 어떤 모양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고?
마이너스
Y는 흰색 그래프가 y는 3x라고, 3의 x승 그래프라고. 그럼 노란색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니까?
마이너스 3.
그렇지, 마이너스 3의 x승 이렇게 될 거라고. 이해갑니까? 근데 이거를 그래프를 그리면서 하면은 돼, 안 돼? 안 되겠지. 바로 탁 하면 탁 튀어나와야 돼. 알겠니? 자, 그러면 이제 문제로 이제 들어가자.